안녕하세요, 박축공입니다. EA스포츠의 대표작이자 전세계 최고의 축구게임 피파 시리즈가 새롭게 출시합니다. FIFA 23이 나오는데요. 지난 23일 강남에서 런칭 쇼케이스 행사가 열렸습니다. 저는 매년 피파 시리즈를 구입하고 즐기고 있기 때문에 이번 작도 상당히 기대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 행사에 참가해서 FIFA 23이 어떻게 발전했고 또 바뀌었는지 직접 확인해봤습니다. 행사가 열린 강남 포탈 PC방은 처음 가봤는데 생각보다 크고 쾌적했습니다. 모든 컴퓨터에 FIFA 23을 설치해놓고 플레이해볼 수 있도록 세팅을 해놨습니다. 저는 원래 플레이스테이션으로 피파를 즐기기 때문에 플스5가 있는 자리에서 게임을 해봤습니다. PC방 입구 쪽에는 이렇게 행사를 진행할 수 있는 무대도 있었는데요. 참 놀라웠습니다. 여기서 박지성 선수와 배성재 아나운서 등 방송인들이 나와서 행사를 진행했습니다. 입구 쪽에는 역대 피파 시리즈를 전시해놔서 좀 흥미로웠는데요. 제가 처음 피파 시리즈를 즐긴 건 2002 한일 월드컵이었는데 당시 황선홍 선수가 불꽃슛을 쐈던 게 아직도 기억에 선명합니다. 지금처럼 현실적인 작품과는 달리 당시에는 아케이드적 요소가 조금 강했던 작품이었습니다. 그럼 FIFA 23이 어떻게 발전했고 달라졌는지 살펴보겠습니다. 우선 UI가 조금 더 편하게 바뀌었습니다. 그리고 그래픽도 전체적으로 조금 더 나아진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사람들이 직접 경기를 뛴 모션을 캡처한 하이퍼모션2 테크놀로지 덕분인지 선수들의 움직임이 조금 더 실제 같았습니다. 지난 작품보다 약 6,000개의 사실적인 애니메이션이 추가됐다고 하는데 어느 정도는 실감할 수 있는 부분이었습니다. 또 기억에 남는 건 골망이 더 사실적으로 출렁거렸고 태클을 하면 잔디가 파이는 모습이 놀라웠습니다. 이런 사소한 부분이 더 게임을 현실적으로 만들었습니다. 손흥민 선수가 있는 토트넘도 한번 해봤는데요. 페이스는 전작과 크게 달라진 것 같진 않았습니다. 페이스 스캔을 해서 대체로 비슷합니다. 물론 눈 쪽이 살짝 어색한 느낌이 있긴 하지만 그래도 예전 헤어밴드 시절을 생각하면 이 정도라도 만족합니다.
Well, here we can see it again. Look at the way he glides past the defender to create space for himself.
지난 작품과 마찬가지로 손흥민 선수의 시그니처 찰칵 세레머니도 있었습니다.
And from there, he never looked like missing. That's a lovely goal.
황희찬 선수가 있는 울버햄튼도 한번 해봤는데요. 페이스는 역시 지난 작품과 같았습니다. 손흥민 선수보다는 조금 더 비슷한 것 같습니다. 두 선수 모두 속도가 빨라서 조작하는 맛이 있었습니다.
Unable to stop it.
나폴리의 김민재 선수도 한번 해봤는데요. 안타깝게도 나폴리는 라이센스가 없어서 다른 이름으로 표기됐습니다. 김민재 선수의 얼굴도 아직 스캔이 되지 않은 모습입니다. 최근 김민재 선수가 역대급 활약을 펼치고 있어서 더 아쉽게 느껴지는데요. 지금의 활약을 보면 조만간 업데이트가 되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An early boost for them. The first goal of the game. They're off and running.
이강인 선수의 마요르카도 해봤는데 역시 페이스 스캔이 아직 되어있지 않았습니다. 이강인 선수도 현재 라리가 도움 1위를 하는 좋은 활약을 하고 있어서 곧 페이스 스캔이 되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그리고 개인적으로 좋았던 건 경기 전 시네마 영상들이 더 다양해졌다는 것입니다. 치열한 더비 경기 같은 경우에는 약간의 예고편 같은 걸 보여주고 팬들이 흥분하며 응원하는 모습, 선수들이 경기를 준비하는 모습들을 보여줍니다. 이런 장면들은 많으면 많을수록 좋은데 이번 작품에서는 꽤 많은 컷신들이 추가된 것 같습니다. 득점 장면을 다시 보여줄 때 여러가지 분석을 해주는 것도 좋았습니다. 커리어 모드도 살짝 해봤는데요. 현실 감독을 고를 수 있는 게 인상적이었습니다. 각 리그의 감독들을 대부분 고를 수가 있었는데 모든 감독들이 페이스 스캔이 되지는 않았습니다. 그래도 감독을 고를 수 있다는 것 그 자체가 참 좋았습니다. 또 커리어 모드도 많이 바뀌었는데요. 선수는 자신이 커리어를 통해 번 돈으로 다양한 활동을 할 수 있었습니다. 결정, 쇼핑, 투자를 통해 개인 특성을 발전시키는 것이 참 흥미로웠습니다. 커리어 모드를 한번 제대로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번 작품에는 2022 카타르 월드컵과 2023 호주 뉴질랜드 여자 월드컵 모드가 추가됐습니다. 아직은 즐길 수는 없고 대회가 다가오면 콘텐츠 업데이트를 통해 추가 비용 없이 즐길 수 있습니다. 피파 시리즈의 한국 국가대표 라이센스가 없지만 월드컵 모드에서는 등장하기 때문에 상당히 기대가 되는 모드입니다. 이렇게 FIFA 23을 한번 알아봤습니다. 전체적으로 보면 충분히 구매할 만한 가치가 있다고 생각이 됩니다. 또 이번 작품이 EA스포츠에서 만드는 마지막 피파 시리즈이기 때문에 소장 가치도 있을 것 같습니다. 다음 작품부터는 EA스포츠 FC라는 새로운 이름으로 게임이 발매가 되는데요. 상당히 큰 변화죠. 물론 게임 자체에는 큰 변화는 없을 것으로 보입니다만 그래도 게임 이름이 바뀌는 것이기 때문에 많은 변화가 있을 것이라는 예상도 있습니다. 이번 FIFA 23도 재밌게 즐기시고 저도 다양한 피파 컨텐츠로 또 인사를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